어, 어, <laughs> 간다, 간다, 간다.
<laughs>
와, 쟤 진짜 웃긴다.
그러니까
응, 응, 못 가.
조금. 아, 현지. 아, 현지 너무한 거 아니야?
날씨 좋구요. 다 왔고요.
어, 킹크랩 랍스타.
아, 어디 두 군데가 되게 유명하다 했는데.
맞아, 맞아.
오빠도 알아? 아, 추워. 방방 뛰게 <laughs> 추워.
안녕. <laughs> 아, 진짜 벌써 겨울이 왔다. 겨울로 이행시 한번 가자.
아, 또 이행시야.
<laughs> 겨.
<laughs> 겨땀도 안 나고.
아, 해? 이렇게?
아, 이걸로 찍어줘.
알겠어, 알겠어.
오, 이쁘게 잘하는데.
어, 좋아. 다른 포즈.
다른 포즈?
다른 포즈.
다른 포즈?
어.
아, 추워.
<laughs> <laughs>
아, 추워.
괜히 왔어?
아니, 그래도 좋아.
<laughs> 좋아?
응.
빨간 등대. 와, 저기 올라가면 더 춥겠다.
어, 좋네.
안내 오천 시에는 문을 닫습니다. 음식물 새우깡을 가지고 올라갈 수 없어요. 먹을?
시흥 써있네.
<laughs> 새로운 시흥.
오, 음, 필터는 필요 없는데.
<laughs> 코끼리 수첩. 어, 엄청 싸다. 삼백 원이래.
응?
응. 이런 거 애기들 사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이거 삼백 원 너무 싼 거 아니야?
그러게, 싸다 이거.
그러니까
천 원인데 원래.
천 원인데 삼백 원에 팔고.
음.
이거 봐봐, 현지. 이 파우치가 천사백 원이야. 응?
천 원이면 진짜 안 산다.
아니 근데 그래도 이게 천사백 원이면 엄청 싼 거 아니야?
천사백 원이면 싸지. 육천 원이면 안 사.
그냥 사진 찍기가 있네.
어, 어, 저거, 저거. 빨리.
<laughs> 메일로 보내세요. 손에 한 번 더 찍자.
응.
오 초 후에. 어, 뭐야 이거.
<laughs>
다시 다시.
다시.
보여줘야 돼.
보여줘야 돼?
파는 거지, 직판장.
직판장? 직판장?
어.
뭐 이런 게 있네.
바로 잡은 거 바로 파는 거지.
여기 지금 바로 잡아서 이렇게 팔 수가 있나? 응. 이렇게 굴이랑 뭐 이런 거 파네.
그지?
석화. 음.
바로바로 저쪽으로 파나 봐.
맞아. 낙지, 고동. 고동? 석화구이가 지금 제일 많이 팔리나 보다.
석화구이 이거 만 원.
음. 생굴, 개불, 소라.
아, 오빠 여기 어, 그거 체험하고 이런 데서 씻었나 봐.
음, 음.
씻는 데가 있네.
어, 그렇네. 남자 샤워장도 있고. 체험요금 준수사항. 조개 캐기 칠천 원. 장아대여 이천 원.
저게 못 캐면? 그지? 못 캐면?
그러게.
<laughs>
아, 근데 뭐 학습 체험이니까.
오빠 십일월에도 있긴 하다.
아, 그래?
어, 지금도 있네. 그지? 오늘. 아, 사과 우리 진짜 조개 이런 거 캐는 거 좋아하는데 우리 여름에 여기 올까?
그럴까? 오, 얘 살아있는 고동 같은데? 현지 얘 살아있어.
어! 어! 움직인다! 쟤 움직인다! 쟤 움직인다.
얘 살아있어.
어머! 또 움직였어!
이 살아있네.
뜨든.
일어나.
일로 온나.
엄마.
오, 됐다! 됐다! <laughs> 어, 쟤! 어, 움직였지.
안녕? 안녕, 친구야. 캐봐.
오, 움직여.
어. 자. 안녕, 친구야.
<laughs> 안녕, 친구야. 오빠, 라면에 넣어 먹으면 맛있겠다.
응. 어, 지금 움직였어, 근데.
아, 그래?
어, 좋아, 좋아.
라면, 라면에 넣어 먹으면.
<laughs> 현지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?
<laughs> 보여, 오빠? 계속 움직여?
어. 지금 약간 눈치 보는 것 같아.
안에, 안에서 이렇게 꿈틀꿈틀 이러고 있어.
어. 약간 눈치 보고 있어.
그니까. 어! 어! <laughs> 간다, 간다, 간다.
<laughs>
와, 쟤 진짜 웃긴다.
그러니까
응, 응, 못 가.
조금. 아, 현지. 아, 현지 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 응, 또 잡았어.
아니, 놔주라고. <laughs> 현지 사악해.
응, 못 가.
응, 못 가래. 근데 이거 안 보여. 이렇게 할 때는 집에 쏙 들어가가지고.
그니까.
음.
안녕.
어허.
가자.
<laughs> 갈까?
어.
안녕. 소라에게 한마디.
내년에 잡으러 올게.
<laughs> 살쪄 있으래.
포동포동 살쪄 있으렴.
<laughs>
오빠 애들.
<laughs> 자, 우리 이제 어디 가나요?
조개구이 먹으러 가지롱.
<laughs> 현지가 그렇게 마르고 닳게 얘기했던 조개구이 그리고 대하
너무 좋지롱. 마태 아싸 대야.
같이 먹으러 가시죠. <laughs>
캬.
갖고 아니까 얼마인지를 갖고 와라.
아, 연기 봐.
아니 받으려면 해갖고 그렇게 못 받는다고.
열심히 푸는 중.
맛있게 먹자.
음, 잘 먹겠습니다.
나오니까 줄 거 아니냐고. 그래 안 그래? 잘 보냈다고?